이천십팔 케이알씨 투어링 A 일 위 선수 만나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일 위예요.
네.
굉장히 극적인 일 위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떠세요?
어, 좀 약간 힘든 경기를 했는데 재밌게 탔고, 그리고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오프로드는 재밌게 탔습니다. 괜찮습니다.
끝까지 승자를 모르는 오프로드 경기, 그래서 더 매력 있는 것 같아요.
네.
오프로드 경기의 매력을 모르시는 분께 한마디 한다면요.
어, 남자라면 한 번 정도 체험해 보시면 정말 좋을 수 있는 그 경기라고 보거든요. 한 번 정도 올라오십시오.
자, 마지막으로 이제 사전만 앞두고 있습니다.
네.
사전에 임하는 각오가 있다면요?
어, 좀 준비를 좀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워낙에 팀들이 어, 차들도 보고 세팅도 잘 해서 나오니까 저희도 한번 팀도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서 나오겠습니다.
오늘 일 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이천십팔 케이알씨 투어링 A 이 위 선수 만나봅니다. 울산 챔프 배병호 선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항상 포디움에서 만나는 것 같아요.
예, 그렇네요.
자, 오늘 일 위인 줄 알고 일 위 세리머니까지 했는데 너무 아쉽게 판정으로 이 위가 됐어요.
네, 예, 예, 예.
기분이 어떠세요?
뭐 안타깝지만 어, 우리 오프로드 쪽에서는 그냥 그걸 인정합니다.
진짜 끝까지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.
예, 양보하고, 예, 양보하고 또 이렇게 또 다음에 또 이렇게 서로 주고받고 뭐 하는 거죠.
자, 이제 이천십팔 케이알씨 사전밖에 안 남았거든요.
예, 네, 마지막 남았죠.
임하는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예, 마지막 끝까지 어, 최선을 다해서 어, 어, 포디움 마지막에는 포디움 또 올라가서 아, 예, 제일 높이 올라가야지.
제일 높이! <laughs>
잘 준비해서 일 위 다시 뺏어 올 수 있도록 어, 노력해 보겠습니다.
어, 진짜로 믿음직합니다.
예, 네, 네.
자, 응원할게요. 화이팅!
케이알씨 화이팅! 울산 챔프 화이팅!